직교좌표로 표시했을 때보다도 극좌표로 표시했을 때 훨씬 더 간단하게 표시되어져요. 그죠? R equal A 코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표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그럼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금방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equal ax라는 이 직교좌표로 표시된 원의 방정식을 극좌표로 표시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우리가 구했는데, 그럼 역으로 얘를 다시 이렇게 직교좌표로 고치는 것도 우리가 시험에 묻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양변에 r을 곱해준다는 거죠. 좌변에 r을 곱해주고 우변에 r을 곱해주면 이렇게 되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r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여기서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고, 그리고 a는 그대로 두고 요 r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니까? X가 되니까 요렇게 우리가 처음의 형태로 돌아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는 여기 이제 요 극방정식으로 주어져 있는 요 방정식들을 극방정식으로 표시된 것을 직교좌표에서의 방정식으로 한번 고쳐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기역은 우리가 금방 할 수 있죠. 자, 왜냐하면 요 r 코사인 세타가 뭐와 같으니까? 자, x와 같죠. 그죠? 그래서 요것은 x equal 2라고 하는 직선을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요 니은의 경우에는 자, r 코사인 세타 하나는 x가 되어지고, 그리고 r이 하나 남았죠. r 사인 세타는 여기서 보다시피 y가 되니까 결국 좌변은 x 곱하기 y로 표시하니까 이렇게 되어지는 x 곱하기 y equal 4라고 하는 삼곡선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요 디귿번의 경우에도 우리가 요거는 r 코사인 세타는 x니까 그거 전체의 제곱이죠. 그래서 r 코사인 전체의 제곱이니까 x제곱이고, 요것은 r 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으로 볼 수 있으니까 우리는 y의 제곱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요것은 우리가 각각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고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우리가 예제 1번과 2번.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자, 요것을 이제 요 직교 방정식으로 되어 있는 것은 극방정식으로 고치고, 또 예제 2번에서는 극방정식으로 고쳐 있는 것을 직교 방정식으로 한번 고쳐보라. 그런 얘기죠. 자, 요거는 우리가 일단 우리가 전개를 하면 되겠죠. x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6y. 자, 플러스 9 플러스 9는 좌변 우변 똑같이 했으니까 없어지죠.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x제곱 대신에는 뭐라고 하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이 y제곱 대신에는 여기 r제곱 있으니까 r제곱이라고 적어주면 되고, 마이너스 6에다가 y 대신에는 r 사인 세타를 대입하면 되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요 r을 하나씩 약분시켜주면 결국 우리가 r은 자, 6 사인 세타라고 하는 자, 요런 모양으로 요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표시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시되는 것보다도 이렇게 표시되면 훨씬 더 간단하죠. 그죠? R equal 6 사인 세타라고 표시하면 요 원의 방정식에 해당된다. 자, 예제 2번도 우리가 이제 극방정식을 직교방정식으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자, 요 r 코사인 세타가 뭐죠? X죠, x. 그러니까 요것은 x equal 그냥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끝나죠. 이렇게 되어지고. 그리고 r제곱 equal 4r 코사인 세타다. 자, r제곱 뭐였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리고 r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x죠. 그래서 이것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4x. 자, 요와 같은 경우에는 자, 양변의 분모를 곱해버리면 자, 2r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r 사인 세타는 뭐가 된다? 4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양변의 분모만 곱해버리면. 그러면 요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죠? 요것은 r 코사인 세타는 x를 나타내고 r 사인 세타는 y를 나타내니까 결국 요렇게 2x 마이너스 y equal 마이너스 4라고 하는 직선의, 요게 플러스 4죠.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 4라고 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이제 요 보충 문제는 이제 기출 문제인데, 자, 기출 문제를 우리가 또 풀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인하대학교에 나온 문제인데, 자, 극좌표로 주어진 곡선 r equal 4 사인 세타를 직교좌표로 바꾼 것을 한번 찾아보라 그랬죠. 자, 우리가 여기에서 요 r equal 자, 4 사인 세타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우리가 직교좌표의 x는 우리가 극좌표의 구성요소인 r과 세타로 고칠 때는 어떻게 한다? 요게 r 코사인 세타로 고쳐진다 그랬죠. 그리고 직교좌표에서 이 y는 r 사인 세타가 되어진다라고 했고, 그리고 요 x제곱하고 y제곱하고의 합은 r제곱이라고 하는 자, 요런 관계. 자, 요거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요것을 우리가 곧 직교 방정식으로 고치기 위해서는, 그렇죠, 요 사인 세타 앞에는 r이 필요하죠. 그래서 양변에 r을 하나씩 곱해서 r제곱 equal 4r 사인 세타라고 일단 이렇게 고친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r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는 것이고, r 사인 세타는 보다시피 뭐가 된다? y가 되는 거죠. 4y.
자, 따라서 우리가 요걸 이항을 시켜서 이 직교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으로 고치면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 이퀄 4 이렇게 우리 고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렇게 되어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기에 답을 보면 몇 번이 답이요? 그쵸? 요 4번이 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섯 번째 문제는, 자, 이번에는 요 직교 방정식을 이제 또 극방정식으로 한번 어떻게 해라? 고쳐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요것도 이제 우리가 요와 같은 직교 방정식을 극방정식으로 고치기 위해서는 요걸 전개를 해야 되겠죠. 일단 요거 전개를 하면, 자, 여기서 x제곱이 나오고, 자, 요 전개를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y제곱이 나오겠죠. 그리고 자, 요 전개에서 2x, 요 전개에서 플러스 6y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상수는 1하고 9하고 합하면 10인데 좌변 우변은 똑같이 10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 상수항은 이제 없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게 했을 때에, 자, 보다시피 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요것은 뭐가 된다? 요거는 우리가 직교 방정식, 아니, 극방정식에서는 r, 구성요소는 r제곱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r제곱 플러스, 자, 2에다가 x 대신에는 r 코사인 세타, 그리고 y 대신에는 r 사인 세타를 우리가 이렇게 대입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r을 하나씩 이렇게 약분시켜주고, 여기는 r하고, 자, 요 r을 하나씩 약분시켜주고, 요걸 r에 관해서 풀게 되면, 자, 2 코사인 세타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자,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가 되어지고, 6 사인 세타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6 뭐가 된다? 사인 세타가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극방정식의 모양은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보기에 답을 골라보고 몇 번이 답이다? 그렇죠. 요 2번이 답이라는 거. 자, 얼마든지 풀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자, 여섯 번째 문제는 한양대학교의 기출문제인데, 다음은 원의 방정식들이다. 이 중에서 반지름이 가장 작은 것은 어느 것인가? 자, 요 모양이, 자, 요 2번은 우리가 직교 방정식으로 바로 표시됐으니까 반지름의 크기가 지금 뭐다? 지금 1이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겠죠. 근데 이제 1번부터 3번까지는 잘 모르니까 해봐야 되겠죠. 자, 1번에서는 r equal 마이너스 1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 경우에는 양변을 제곱을 하면 되겠죠. r제곱은 뭐가 된다? 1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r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죠. 그럼 요것도 우리가 똑같은 거니까 결국 요것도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인 1인 원의 방정식이니까 1번, 2번은 답이 될 리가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세 번째를 우리가 살펴보면, 자, 세 번째는 r equal, 자, 3 사인 2분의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기본적인 요 삼각함수 공식을 하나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사인 2세타라고 하는 것은 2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공식이죠. 그럼 우리가 요 공식에서, 자, 요 세타 대신에 2분의 세타를 각각 다 대입해 버리면 사인 세타는 2배의 사인 2분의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라고 하는 이런 공식도 우리가 알고 있죠. 자, 무슨 말이겠죠? 요 사인 2배가 공식에서 세타 대신에 2분의 세타, 2분의 세타, 2분의 세타를 대입하면 이 공식도 성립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요 부분, 요 밑줄 친 부분은 요 두 번째 식에서 사인 세타의 2분의 1과 같죠, 그죠? 양변을 2로 나누면. 그래서 우리가 요 자리에 2분의 1 사인 세타라고 우리가 요걸 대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요거는 2분의 3에다가 사인 세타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일단 우리가 r equal, 자, 2분의 3 사인 세타라고 고쳐놓고 나서 양변에 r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r 제곱은 2분의 3 r 사인 세타라고 할 수 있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요 r 제곱은 x 제곱 플러스 y 제곱으로 바뀌고 r 사인 세타는 뭘로? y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그러므로 요걸 이제 우리가 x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4분의 3의 전체 제곱 해주면 요게 16분의 9라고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요것은 역시 원의 방정식인데 그 반지름이 얼마가 된다? 요놈의 루트 값이니까 반지름의 4분의 3인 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일단은 1번과 2번은 반지름이 1인 원이니까 일단 현재로서는 3번이 제일 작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를 우리가 살펴봅시다. 자, 보기 4번에 있는 것은 r equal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인데 양변에 r만큼씩 곱해버리면 r제곱 마이너스 2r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어지고, 자, 그럼 요것은 r제곱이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고, 자, r제곱은 이렇게 되어지고 r 코사인 세타는 x와 같으니까 마이너스 2x. 따라서 요것은 x 마이너스, 자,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자, 1이라고 하는 요런 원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요 경우에도 보다시피 여러분은 보다시피 반지름이 1인 뭐가 된다? 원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번, 2번, 4번은 반지름이 1인 원이고 3번은 반지름이 4분의 3인 원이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반지름이 가장 작은 원은 뭐가 된다? 요 3번이 되어진다. 자, 이런 식으로 한양대학교 기출문제랍니다. 자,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이제 극방정식을 직교방정식으로 이제 서로 고치는 그런 문제들이 나와 있는데, 너무 이제 문제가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꼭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연습을 한번 해보라고 선생님이 예제 3번에서 거기 보니까 예제 11번까지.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숙제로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든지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자세한 풀이는 첨부 파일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직접 한번 풀어보시고 첨부 파일의 내용을 확인하셔서 맞게 풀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교재 Theorem 1에 나와 있는 극좌표 그래프에 대한 대칭성 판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앞으로 이제 극방정식 그래프 그림과 관련해서 우리가 극방정식을 이제 우리가 그림으로 그릴 때에 대단히 중요한 우리가 방법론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조금 내용이 어렵긴 한데 요 극좌표 그래프에 대한 대칭성 판정이라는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된답니다. 자, 크게 우리가 X축에 대한 대칭, 그리고 Y축에 대한 대칭, 그리고 원점에 대한 대칭. 자, 요걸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우리가 직교좌표에서도 X축 대칭하면 우리가 뭐 Y의 부호를 바꾸면 된다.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를 바꾸면 된다. 원점 대칭일 때는 XY 부호를 다 바꾼다. 이렇게 직교좌표에서는 쉬웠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극방정식 극좌표에서는 좌표 자체가 r, 세타라고 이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이제 x축 대칭했을 때에 이 r이나 내지는 세타를 어떻게 바꾸면 x축 대칭이 되는가, 또 y축 대칭을 했을 때에 r과 세타를 어떻게 바꾸면 되는가, 그리고 원점 대칭했을 때는 r과 세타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 이거를 우리가 한번 여기에서 공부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일단 요 내용을 정확하게 지금 이해를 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그 결과를 암기를 해 두셔야 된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X축에 대한 대칭이 나와 있는데, 자, 편의상 우리가 여기에 있는 점을, 극좌표의 점을 R, 세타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요것을 우리가 X축에 대칭한다라면 일단 제일 간단한 방법은 여기 있는 점이 여기 X축에 대칭을 시켰을 때는 요